안녕하십니까, 구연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CM 2007년식 매연 과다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증상으로는 출력이 떨어지고 매연이 심하게 나오는 현상입니다. 점검에 들어가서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을 체크해보니 아이들 상태에서 1행정당 668mg stroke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그 진단기상의 화면을 캡처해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기 1행정당 668mg stroke가 나와 있습니다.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의 규정값을 살펴보면 아이들 상태에서 전자식 EGR 제어 밸브가 닫혔을 때 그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은 1행정당 400mg에서 500mg 사이가 규정값이고, 또 전자식 EGR 제어 밸브가 작동 시에는 1행정당 250mg에서 350mg입니다. 그러므로 아이들 상태에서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이 1행정당 668mg이라면 ECM에서는 혼합비를 맞추기 위해서 규정값보다 높은 흡입 공기량에 따라 연료량을 더 많이 공급할 것이고, ECM이 인식하고 있는 공기량이 흡입 라인에서 새기 때문에 혼합비가 진해져 매연을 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호스를 교환하기 전에 매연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매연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있는데 요거에 화면상 요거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찢어진 호스를 판별하는 영상인데요. 손으로 이렇게 갖다 대 보니까 이 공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판별하기 위해서 이 노끈을 갖다 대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노끈이 흔들리죠. 공기가 새어나와서. 자, 다음은 찢어진 호스를 탈거하는 영상입니다.
터보에서 인터쿨러 쪽으로 가는 이 호스입니다. <clears throat> 네, 탈거했습니다. 그래서 찢어진 호스를 보니까 여기가 바로 찢어졌습니다. 여기가 요렇게 쭉 찢어진 거 보이시죠? 요거. 네, 그래서 이게 찢어진 호스이고 요게 새 호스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호스를 새로 갈은 그런 사진입니다. 밑에서 터보에서 나와서 인터쿨러 쪽으로 가는 그 호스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진단기를 걸어 보니까 1행정당 실린더 흡입 공기량이 475.3 규정값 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매연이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자, 매연이 거의 안 나오죠. 이거 지금부터 조금 고속도로에서 조금 세게 달리면 이제 마을에 묻어있던 그런 매연들이 다 빠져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